되어서 하는 거예요. 장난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298회 진천군의회 2021년도 제1차 정례회 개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유정현 의장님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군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사람 중심의 친환경 미래도시 생거 진천 건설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군수님과 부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이번 제298회 진천군의회 제1차 정례회는 상반기 군정의 주요 현안 사업들을 정리해보고 남은 2021년 하반기를 새로운 출발과 도약으로 발판으로 삼아 군민이 행복한 진천시 건설에 한 발 다가서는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군민 여러분, 어느덧 제8대 진천군의회가 군민행복 감동의회라는 슬로건으로 개헌한 지 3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6월 29일까지 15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2021년도 제1차 정례회는 군정 질문을 시작으로 2021년 상반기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와 2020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을 비롯한 일반 안건 및 각종 조례안 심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깊이 있고 심도 있는 군정 질문을 통해 군민들의 다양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군민들의 염려와 바람들이 군정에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내실 있게 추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난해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심사는 전년도 예산 집행의 적정 여부를 판단하는 동시에 향후 예산 편성 합리화를 도모할 수 있는 심사인 만큼 자세히 심의하여 주시길 바라고, 아울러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들께서도 충실한 자료 제출과 성실한 답변으로 원활한 회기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298회 진천군의회 2021년도 제1차 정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1차 본회의가 시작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98회 진천군의회 제1차 정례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과장의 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과장 이재훈입니다. 제298회 진천군의회 2021년도 제1차 정례회 집회 경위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44조 및 진천군의회 회기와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제4조의 규정에 의하여 6월 2일 진천군의회 의장이 집회 공고를 하였으며 금일 제1차 정례회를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상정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의회에서는 회기 결정의 건, 진천군수 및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 진천군 국어진흥에 관한 조례안 등 사건이 상정되었으며 집행부에서는 2021년도 6월 1일 의안 제출된 2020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과 6월 8일 제출된 2020년도 예비비 지출 승인안 등 총 10건이 의안 상정되었습니다. 오늘 제1차 본회의에서는 제298회 진천군의회 2021년도 제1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 등 14건에 대하여 심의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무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 일정 처리에 앞서 김민아 의원님과 조희상 의원님의 5분 자유 발언을 신청하셨습니다. 진천군의회 회의규칙 제41조 1항의 규정에 의하여 5분 자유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민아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민아 의원입니다. 살기 좋고 살고 싶은 진천, 쾌적한 환경도시를 바라며 존경하는 9만 진천군민 여러분, 그리고 진천군의회 동료의원 여러분과 송기석 군수님을 비롯한 진천군 공직자 여러분, 먼저 오늘 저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얼마 전 진천의 발전상을 비교하여 보았습니다. 진천은 지역 발전과 인구 증가를 위해 생산 유발 효과와 일자리 창출 효과가 뛰어난 우량 기업 유치에 몰두해왔습니다. 20일 군에 따르면 지난 2018년 7월 민선 7기 출범 이후 한화큐셀과 CG제일제당, 롯데글로벌로지스, 오리온 등이 진천에 자리 잡으며 이날까지 4조 5,281억 원의 투자 유치했습니다. 이는 민선 7기 투자 목표인 4조 420억 원을 3년 만에 뛰어넘어 목표 대비 1,710억 원을 초과한 것입니다.
실제 군이 지난해 하반기 기준 고용률 69.4%를 보이며 최근 4년 동안 충북도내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쾌적한 환경은 국민이 누려야 할 당연한 권리입니다. 환경 보전을 위해서 진천군 혼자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가정, 학교, 마을, 기업체, 축산, 농업 등 우리 국민 모두가 책임성을 가지고 솔선수범 의무를 이행해야만 가능하다는 걸 강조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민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조희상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희상 의원입니다. 어느덧 아니 제가 진천군에 살면서 어느덧 코로나가 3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3년 전에 코로나라는 전염병이 들이닥쳐서 학교든 가족, 친구들끼리 여행을 못 갔던 슬픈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진천군의 노력으로 코로나가 이제 끝날 기미를 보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덕에 요즘 사람들이 당일치기 아니면 바다, 제주도로 많이 놀러 갑니다. 저는 코로나가 점차 사라지면서 진천군의 지역 마케팅을 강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오투어리즘을 활용한 마케팅을 활성화하여 진천군만에 있는 지역의 특성을 살려 좋은 생거진천을 알리고 이 지역만의 축제, 예를 들어 미래지기 아니면 저번에 했던 그 노래자랑 이런 것들을 SNS에 올려 사람들끼리 공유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되는 듯한 바이럴 마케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 진천군의 상주 인구가 9만에서 9만 명을 넘어서 10만 명이 넘을 수 있도록 소망하고 진천군이 더 발전되기를 바라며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조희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의사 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의사 일정 제1항 제298회 진천군의회 2021년도 제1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298회 정례회는 지방자치법 제44조 동법 시행령 제54조 및 진천군의회 회기와 운영 등에 대한 조례 제4조 1호의 규정에 의하여 집회된 것입니다. 회기는 6월 15일부터 29일까지 15일간으로 회의할 것을 제의하는데 의원 여러분 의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 일정은 배부하여 드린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 일정 제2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회의록 서명의원을 사전에 협의하신 대로 두 의원님으로 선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들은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진천군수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대표 발의하신 조병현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병현 의원입니다. 진천 군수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제298회 진천군의회 2021년도 제1차 정례회 시 군정 전반에 대하여 질문을 하고 그에 대한 관계 공무원의 답변을 들음으로써 군정 운영의 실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문제점에 대하여 시정 개선토록 하여 행정이 효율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지방자치법 제42조 및 진천군의회 회의규칙 제78조의 규정에 의하여 진천군수 및 관계공무원의 출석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관계공무원은 진천군의회에 출석 답변할 수 있는 관계공무원의 범위에 관한 조례 제2조의 규정에 의하여 의원 질문에 대하여 답변할 수 있는 공무원으로 하고 출석 일자는 2021년도 6월 16일부터 6월 18일까지 3일간이며 출석 대상자는 진천군수, 부군수, 국장 및 부서장이고 출석 장소는 진천군의회 본회의장입니다. 아무쪼록 본 의원이 보고드린 대로 의결해 주시기 바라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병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본 안건은 의원 간 사전 협의가 이루어진 것으로 질의 토론은 생략하고 곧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진천군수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하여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진천군 국어진흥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발의하신 정찬훈 의원님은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찬훈 의원입니다. 진천군 국어진흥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올바른 국어 사용을 촉진하여 문화적 삶의 질을 향상하고 국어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 이 조례를 제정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진천군 국어진흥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 마치겠습니다.
정찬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께서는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의 종결을 선포하겠습니다. 그러면 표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4항 진천군 국어진흥 조례안에 대하여 의원 여러분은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2항 2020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의 관계관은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계정보과장 안성빈입니다. 2020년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는 지방자치법 제134조 제1항의 규정에 따라 2020년도 세입세출 결산에 대하여 진천군의회의 승인을 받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골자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및 결산검사 지적사항에 대한 조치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계정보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문위원 양윤수입니다. 2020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검토보고서 2쪽에서 6쪽까지 2020년 세입세출 결산 현황을 표로 작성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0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서 검토 결과 관계 법령과 예산에 따라 보고되었고 결산 금액 또한 장부와 증빙 서류에 근거하여 작성되었으며 관련 법령과 예산이 정한 대로 적정하게 운영된 걸로 판단됩니다. 이상으로 검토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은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더 안 계십니까? 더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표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4항 2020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으므로 휴식을 위하여 잠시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1시 25분에 속개하겠으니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6항 2021년도 환경오염 실태조사 특별위원회 활동 결과 지적사항 조치 결과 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건은 제298회 진천군의회 임시회에서 2021년도 환경오염 실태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환경 관련 시설 및 사업체와 환경오염 의심지역에 대한 현장 확인 시 지적된 시정 요구 사항에 대하여 후속 조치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확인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관계관은 나오셔서 조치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래도시국장 안성민입니다. 지난 2021년 4월 9일부터 17일까지 7일간 실시된 제298회 진천군의회 임시회 환경오염 실태조사 특별위원회 활동 결과 지적사항에 대한 조치 결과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환경오염 실태조사 특별위원회 활동 지적사항에 대한 조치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도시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보고에 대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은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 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회의 진행에 협조해 주신 동료 의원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2차 본회의는 내일 오전 10시에 개의하여 의사 일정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